CTM Bible Story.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해요.
처음 사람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약속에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인간과 하나님의 친밀했던 관계는 끊어지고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간의 죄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친밀하게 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을 우리는 기도라고 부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깨닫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렵고 힘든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다니엘, 예레미야, 사도 바울 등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훌륭한 기도의 본을 보이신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기도하기를 쉬신 적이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언제나 하나님께 나아가 부지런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셨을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 위에 내려오셨습니다. 열두 사도들을 세우시기 전에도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으로 가셔서 밤이 새도록 먼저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밝았을 때 함께할 제자들을 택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는 것과 그 이후에 다시 믿음이 회복되어서 다른 형제들을 굳게 세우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슨 일이든 행동하시기 전에 기도하셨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둔 전날 밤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서도 자신을 못 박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는 쉬지 않고 하나님과 대화하며 기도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이루셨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날, 예수님은 엠마오를 향해 가던 두 제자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식사하실 때에 기도해 주심으로 그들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땅 위에 오신 예수님의 모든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로 가득 채워진 삶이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신답니다.